면박을 주거나 그런 얘기를 안 한다고 하면 그 부모님이 살아온 인생이 과연 좋지 않다는 얘기겠지.
음, 그죠.
얘기만 들어도 알지 않을까? 맞지? 그래서 교제라는 걸 할 때 그냥 내가 사람이 예쁘고 잘생겨서 좋아서 육체적인 게 잘 맞아서 이렇게 교제하는 거랑 결혼을 한다는 거 다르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결혼할 상대라고 하면 잘 알아봐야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저번에 저희가 연애, 결혼을 하기 전에 꼭 알아봐야 할 것들 알아봤었었는데, 이 사람이 나랑 뭐 가치관이 맞는지, 그리고 어렸을 때 좀 어떤 뭐 주를 갖고 있는지, 이런 것도 물어봤는데, 그런 걸 알아보고 난 다음에 또 내가 또 중요하게 봐야 할 것들이 있을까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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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이제 이어서 좀 얘기를 드리면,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
음,
이제 어린 시절까지는 여러분들이 다들 이제 알아보셨죠? <laughs> 알아보셨으리라 믿고, 얘기를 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집안을 봐야 됩니다. 이제, 남자든 여자든 그 집안, 이제 상대의 집안을 봐야 돼.
음, 네. 음,
그 집안의 부모님을 보실 때 직업을 보지 마시고 부모님이 어떻게 살아오셨는지를 봐야 돼.
음,
어떤 일을 하셨는지, 나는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이거를 좀 따져보셔야 돼.
음,
왜냐? 그 습대로다가 사람은 내가 처해져 있는 환경, 습득이거든요. 배움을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가치관이 거기서 다 생기는 거거든요. 만약에 이제 부모님이 이제 열심히 이제 식당 열심히 하시고 부지런하게 진짜 책임감 가지고 사신 부모님 밑에서 살았던 자손은 첫째 책임감이 강해.
음, 음,
그리고 바지런해. 게을르지 않아.
네.
그러면 먹고 살고 내가 살아야 되는 이유를 그 사람은 알고 있다는 거야.
음, 음,
그게 여자든 남자든. 근데 예를 들어 한쪽 부모님이 먼저 이제 돌아가신 분들도 계시고 부모님이 안 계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이혼을 하실 수도 있어.
네. 음, 음,
맞잖아. 그러면 이혼을 왜 했는지도 알아야 되는 거야.
음,
돌아가신 거야. 어쨌든 뭐 사고사가 됐든 타고난 운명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지만 만약에 이혼을 했다.
네.
이혼이 나쁜 거는 아니지만 어떤 과정 속에서 했는지가 또 중요해.
음,
왜냐? 그렇게 내가 있잖아. 배웠다고.
네.
그게 가정교육이라고. 그래서 그 상대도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부모님을 보라고 하는 게 부모님이 어떤 과정의 인생을 살으셨는지도 알아야 돼.
어, 음,
왜냐? 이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니야?
맞잖아.
네.
부모님이 뭐 노름꾼이었을 수도 있고 술주정뱅이였을 수도 있고, 맞지?
음. 네.
그러면 나도 그런 상황을 직면할 수 있다는 거야.
어.
결혼은 일륜지 대사야. 집 안과 집 안이 서로 만나는 거야.
음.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사랑을 해도, 맞지? 사랑만으로 다 극복할 수 없는 게 현실이기 때문에.
음.
그랬을 때 부모님이 그냥 직장생활 열심히 하시고 그냥 큰일 없이 별거 없이 그냥 쭉 순탄하게 살았으면 본인도 순탄하게 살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래서 이 집안도 정말 잘 봐야 된다는 거야.
음. 그럼 그 부모님들이 어떤 과거로 어떤 일을 어떤 마인드로 해오셨는지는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것 같은데.
왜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내가 얘기하잖아. 상대하고 데이트하고 교제를 할 때 물어봐라.
네. 아.
입도 따 뭐하냐. 이 얘기가 중요한 거야.
음.
내가 이 사람을 정말 결혼할 상대라고 생각을 하면 알아야 되잖아.
네. 음.
한꺼번에 말고 어디게 밥 먹다가 아니면 어디 여행을 가다가 물어봐라. 상대한테.
음.
자기야, 혹시 자기는 자기 엄마랑 아빠는 어떻게 만나셨대? 그러면 우리 엄마 아빠는 어떻게 만났어?
음.
예전에 뭐 선을 봐갖고 아빠가 엄마한테 프로포즈를 해갖고 이렇게 해서 우리 아빠는 우리 엄마한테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 그래서 아버지는 지금 정년퇴임 하셔갖고 집에서 지금 몸이 좀 안 좋으셔서 그냥 집에서 저기 뭐 식물 가꾸고 텃밭 조금 하시고 아니면 이제 당신이 이제 취미생활 좀 하시고 아버지는 그렇게 계시고 엄마는 꾸준하게 가정 살림해서 우리 뒷바라지 해줬어.
음. 음.
이 얘기만 들어도 어떻게 돼? 굉장히 편안한 집이잖아. 그지?
음.
맞잖아.
네.
근데 물어봤어. 상대한테. 자기야, 자기 부모님은 어떻게 만나셨대? 어떻게 하다가 그냥 만나갖고 아버지가 이렇게 했대.
음.
아니면 엄마가 좋아서 만났대. 근데 그냥 그렇게 해서 그냥 그렇게 있어. 별말 안 하거나 말을 회피를 하거나, 맞잖아.
어. 네.
아니면 아유 그런 얘기 물어보지 마.
음.
왜? 그러면 물어본 사람이 당혹스럽게 면박을 주거나 그런 얘기를 안 한다고 하면 그 부모님이 살아온 인생이 과연 좋지 않다는 얘기겠지.
음.
얘기만 들어도 알지 않을까?
음. 그죠.
맞지? 그래서 교제라는 걸 할 때 그냥 내가 사람이 예쁘고 잘생겨서 좋아서 육체적인 게 잘 맞아서 이렇게 교제하는 거랑 결혼을 한다는 거 다르다고 했잖아.
음. 네.
그러니까 결혼할 상대라고 하면 잘 알아봐야지. 그래서 요런 것도 알아봐라.
음.
그래서 이것까지도 괜찮다. 그러면 한 발짝 더 나가서 결혼을 더 진지하게 생각하고 해도 괜찮다라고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
음. 그죠. 그런 부분까지 알아보고 결혼하는 거랑 물어보지 않고 결혼하는 거랑은 천지 차이잖아요.
그럼. 그럼 무턱대고 내가 그냥 이 사람이 좋다고 <gasps> 지금 막 이렇게 좋은 기분에 감정이 추스러지지 않고 얘가 없으면 못 살고 막 하루에 24시간 눈에 꿀 떨어질 거?
음.
못해.
음.
그러니까 정말 눈에 꿀 떨어지게 이 사람에 대해서 신뢰잖아.
네.
상대에 대한 믿음이야, 의지야, 신뢰야. 이걸 두텁게 가려고 하면 교제 기간에 따라서 그런 과정마다 이런 걸 체크를 해보는 게 결혼을 할 수 있는 배우자를 선택하는 다양한 폭이 많고, 진짜 이게 내가 생각한 게 맞다 하면 전진해라.
음.
나는 고해라. 어차피 해도 후회고 안 해도 후회라고 할 것 같으면 하고 후회해봐라.
네.
단 후회의 양이 조금 적다.
음. 오.
왜? 내가 이 사람하고 합의되는 부분이 맞으니까.
음.
맞고 많으니까 어떻게 돼? 후회도 조금밖에 안 하겠지. 맞지?
사라지겠네요, 그러면.
그럼. 그래서 결혼 생활이 100% 행복할 수는 없지만 프로테지만큼 100이 아니지만 80%, 90%는 내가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음.
그리고 또 하나는 봐야 돼.
음.
또 하나 봐야 되는 건 다음 편으로다가 얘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천무의 영상 오늘 잘 또 들으셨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댓글이 많지는 않지만 좋은 얘기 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앞으로 기회가 되면 좀 더 많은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고요. 결혼, 연애 이런 것뿐만이 아니라 인생 살면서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하신 얘기, 어떤 인생을 살면 참 좋고 어떤 인간관계, 대인관계를 하면 좋은지를 천무가 앞으로 기회 될 때마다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요. 잘 들어보시고 참고하시거나 배우실 게 있다고 하시면 응용해서 많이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